인기 레어 아! 아!
복부스.
어?
Gambler. 뭐야 이게?
난 strongman. 이거 직업군이에요. 이제마다 직업이 있어.
앉아도 좋다.
Press R continue.
나가 어, 너는 뭐냐? 어? 나 strongman. 저번에 한 거죠.
레인지 아씨. 아, 깜짝이야.
어, 뭐야? 야, 고기 있다, 고기. 좀비 고기. 응.
<clears throat>
오, shit, shit, shit. 괴물 왜 이렇게 많어? 괴물 왜 이렇게 많어, 이거? 어? 저 안에도 뭐 있는데? 아이템?
어, 뭐야. 여자 비명소리 들림.
어, 쟤 뭐 어그로 끌렸다. 아우!
우와. 뭐야, 어딨어?
아, 이 어그로 끌렸구나, 고기.
어? 아!
<laughs> 아, 아, 아. 씨발. 알겠다.
카푸치노가 어딨어?
예, 예, 이거. 오, shit.
아! 어. 어. <laughs> 예?
트랄랄레로, 트랄랄레.
잘랄레요. 아! 아, 씨발, 형!
오, 존나 많이 벌었네.
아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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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왜, 왜, 왜?
도망쳐.
응?
가오나시 있어.
야, 아까 고기였어, 그거. 썩은 고기.
여기 카트 안에 있어.
야, 이 글 왜 집어넣어?
<laughs> 돈이잖아.
꺼내기 빡세게, 씨.
나 멀리 던져놔.
후이짜! 어, 어그로 안 끌린다.
<laughs> 아, 씨발, 오지 마.
됐다, 어그로 안 끌린다.
안녕하세요.
아!
어, 아!
뭐 뭐야 이거?
<laughs>
아, 아 맞다.
아이씨.
그거 mimic이라 씨발. 야, 야.
앙 개꿀띠.
콩이 뭐 한 거야?
아이씨.
앙 개꿀띠.
음, 반갑고.
어, 예.
한 장 왔고.
이거, 이거 제트. 아, 으아!
아. <laughs>
<laughs>
괴물 있네? 두 마리 있다.
이상한 소리 나.
오, shit.
하는 애.
존나 아프네. 아유, 아, 아, 피 없어, 피 없어.
못 맞췄지롱!
아유, 씨.
<laughs> 근데 얘들 뭐해?
아이, 쫄보들, 진짜.
그러니까 모두 중에
나약한 자식들.
동태 눈깔같이 생겼다.
<laughs>
이런 이런
<laughs>
왜 좋아?
씨볼.
랄랄라, 랄랄라두.
랄랄라 세이.
어? 어?
어?
아, 진짜.
스케줄 이슈.
어, 나 피 몇이게?
응?
스케, 스케줄 이슈.
언니, 구십?
네, 백칠십.
어, 스케줄 이슈 때문에
<laughs>
해주고 마나에 따라 지도 치료할 수
어.
어.
뭐, 뭐, 뭐 해?
있고 그래. 피가 오십이야.
야, 야, 비켜, 비켜, 비켜!
음.
비, 아!
그 미쳤나 저거.
아, 뭐해?
콩아, 너 자가치유 된다.
아, 뭐하냐고!
야.
저래갖고 캐나다 이민 갈 수 있겠어?
야?
야.
못 가요. 못 갈 거야. <laughs>
아니야, 그래도 많이 털었어.
어, 이거 어떻게 줘?
아니 저기 안 턴 곳 몇 개 있는데.
엥?
어?
어?
아 진짜.
왜? 어?
아, 미치겠. 어? 오!
오.
됐다.
I love you, baby.
아니야, 무조건 자, 잘할 필요가 없어.
어?
근데 너무 전구어도 어?
죽인 거.
어?
어. Welcome to party!
어?
콩아 안 넣었대잖아 저거.
어, 안, 안, 안 넣었는데, 아직.
어쩔 수 없어.
꺼져. 이게 뭐야?
아!
마나
<laughs> 와, 달려오는 것 봐. 존나. 아!
스카우트 쿨다운 브레이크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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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음, 가만히 있어.
으아! 으아!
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
아! 살려주세요. Somebody help me! 아, 씨발, 또 터트리려고 하는 거잖아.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나 이거 알아.
안 터, 아니, 어디.
아 올려 빨리.
개소리야, 지금.
야 너 올라가라고.
뭔데?
아 올라가라고.
왜 올라가?
속고만 살았나 왜 이래. 큐.
가만히, 가만히 있어.
아 콩아 내가 심히 널 걱정된다. 뭐 있어? 너 거기 평생 살아라.
아이템. 어, 뭐가 없는데?
없어? 음, 거기 살아, 계속.
그래? 응 살아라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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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열리네? 에, 뭐야?
안 열리지?
Five minutes later.
아 열리지.
<laughs> 희망 고문했쥬?
씨.
오! 마크맵이다.
야, 이거 누가 와봐봐라. 형님 도와줘.
어?
I'm strong man.
안, 이거 안 들려.
이게 침팬니니 바나니니.
I'm strong man.
아씨.
니니 어디? 형! 여기 탕후루 있어요.
나 이 층인데?
탕후루, 탕후루.
야, 받아 이거.
아, 탕후루!
받아 이거.
아, 저거 받으라고 빨리.
받으라고.
아, 탕 어디?
뒤에 형이 위에 있잖아.
<laughs> 어디?
위에 위에 봐봐 위.
위에? <laughs> 어, 알았어.
받으라고 저거. 어?
사하라. 다시 해봐, 다시 해봐. 다시 해봐.
어. 어우 씨.
어!
야, 싸, 야, 싸우를 싸워 앞에.
지구본으로 내가 탕후루 죽여볼게.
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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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지, 지, 지구본 죽여야 되는데.
야, 두, 싸우를 두 명. 아, 씨, 이발.
아!
졸라 많아.
어, 거기 밝아.
<laughs> 숨는 거 봐, 씨.
<laughs> 이거 어떡해? <laughs> 너 어딨어?
<laughs> 조졌다, 저.
아, 콩아, 날 버리고 가. 어, 어, 씨발!
싸우를 빼.
아!
<laughs>
<laughs> 나후루, 나후루.
아, 아니네. 이거 따로 뭐 그게 없네. 행동 패턴이 안 바뀌네.
당황했다, 당황했다, 당황했다. 당황했다, 당황했다. 당황했다, 당황했다, 당황했다.
어, 앞에.
당황했다, 당황했다.
일단 내가 이거 줄게요. 코드 하는 거.
개새끼.
야, 혹시 몰라, 허공잉 할 수도 있어.
싸우. 응?
어, 카트로 밀어버리면 어떻게 되지?
아! 씨발! 아, 개새끼야!
<laughs>